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셨을 때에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미 예고를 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아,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인자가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죽음을 예고하고 계십니다. 그 즈음에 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 관저에 모여서 예수를 속임수로 잡아서 죽이려고 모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백성 가운데서 소동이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명절에는 하지 맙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이제 본문에서 어, 죽임에 대한 어, 음모가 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먼저 읽게 되었고, 어, 그리고 이제 이 향유를 붓는 여인에 대한 어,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어, 가룟 유다의 어, 배신의 장면을 우리가 읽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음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에 이 향유를 붓는 여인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어서 지금 이 향유를 붓는 행위가 여인이 어떤 의도로 했는지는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에 등장했다라고 우리가 아주 분명하고 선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 조금 더 읽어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가르쳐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 전달이 되고 예수님께서 달리실 준비를 거의 다 이제 마치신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당시에 이제 대제사장 가야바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는 직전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의 사위였어요. 안나스의 사위와 이제 다섯 아들들이 어, 대제사장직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됐는데 안나스는 그래서 죽을 때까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대제사장들이 많았던 이유는 당시 대제사장 임명권이 로마 총독에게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빌라도가 총독으로 부임해 왔을 때에 이 가야바가 이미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었고, 그래서 다른 인물로 교체할 필요가 없다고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들과의 관계를 잘 하는 것이 어, 총독으로서 필요한 일이라고 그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일종의 어떤 카르텔을 형성하고 자신들의 공고한 권력을 구축하고 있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이제 그들은 명절이 지난 뒤에 계획을 실행하려고 했습니다. 어, 당시에 명절에는 십만 명 정도가 예루살렘 안에 있었을 거라고 그렇게 추정을 하는데, 이 많은 인파의 작은 소요만 일어나더라도 큰 일이 나기 때문에 실제로도 그렇게 명절에 이 반역 행위가 일어나기도 했었고, 그것들이 항상 큰 살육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명절은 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조차도 사실은 그들의 계획에서 실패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예수님은 유월절에 어, 잡히시게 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등장하게 될 가룟 유다의 배신 때문인데, 그래서 이 유다의 배신이 훨씬 더 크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라고 그렇게 이제 배경이 또 설명이 됩니다. 이 배신과 죽음의 회의 가운데에서 어, 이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아, 이 향기로운 이야기가 있는 이 배경 자체가 나병 환자 시몬의 집으로 소개되고 있는 게 참 어, 인상적입니다. 아, 이 인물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사실 이 본문에서는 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여러 배경의 인물들을 여기로 소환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어, 다루지 않는 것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분명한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식사하실 때에 이 나병 환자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월절 바로 직전인데 이 나병 환자의 집에서 어, 식사를 하는 것은 부적절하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현재의 시점, 이 시점에서는 나병 환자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죠. 어쨌든 이 명절 전에 이 부정한 상태였던 사람의 집에서 식사하시는 어, 이런 메시지가 우리에게 참 인상 깊습니다. 죽음과 배제의 사람이었던 이 나병 환자의 집에 예수님께서 식사하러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은 어, 은혜의 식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죽음과 배제의 시간과 이 종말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죽음은 결국에 마침내에는 생명으로 은혜로 변화되게 될 겁니다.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어, 이 장면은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문화에서 여성이 함부로 남성들의 식사 자리에 들어와서는 안 되고 올, 올 수도 없었을 뿐더러 이 향유가 식사를 방해할 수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면 어, 그녀의 의도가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행위가 어, 굉장히 충격적이었다라는 것은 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것을 얼마나 이제 충격적으로 여겼는지 어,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분개하면서 이제 이야기하죠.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을 텐데요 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이들의 어떤 비난의 대상이 이제 향유가 값비싸다라고 하는 데에 초점이 맞춰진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어, 당시에 어떤 문화나 어떤 배경에서는 이 향유가 비싼 값에 이제 팔리는 것, 이것이 사실은 이제 중요한 내용은 아니었는데 지금 이들의 어, 주목이 비싼 값에 지금 주목되고 있는 것도 어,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도 예수님의 가르침들에 의해서 가난한 자들을 섬기고 도와주는 어, 일들을 하라고 가르치셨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제자들은 이런 반응을 어, 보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어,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괴롭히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지금 제자들은 사실상 이 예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죽음에 대한 예고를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인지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지금 이 여성이 어, 향유를 붓는 행위도 목적 자체가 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왜 이런 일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해석하시는 의미 말고 이 여인의 의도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이 죽음이 예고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 향유가 하는 역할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아, 장례를 치르려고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정리하고 계십니다. 그녀가 일부러 장례를 위해서 했는지는 우리가 이제 이 본문에서는 알 수가 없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그렇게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어, 제자들은 낭비라고 비난하고 다른 본문에서는 이 낭비의 가치에 대해서 이제 얼마가 든다라고 하는 어떤 설명까지도 붙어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이 부분도 다 빠져 있죠. 아, 마태의 관점에서는 그것이 얼마 정도의 가치인지 돈으로 환산되는 것 따위와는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것에 훨씬 더 초점을 가지고 있고 어, 예수님의 죽음이 어떤 한낱 얼마 정도의 가치와 비교되는 것 자체가 이 마태로서는 어, 하고 싶지 않은 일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가치의 것이 지금 예수님께 온전히 드려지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지금 죽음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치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어, 생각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어, 이것을 어, 아름다운 일이라고 그렇게 어, 지적을 하시면서 가난한 자들은 늘 제자들과 함께 있겠지만 어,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실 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향유는 죽음을 위한 음모와 배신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본문 속에서 유일하게 향기로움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복음으로 어, 전파되는 모든 곳에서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이 여자가 그래서 어떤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유다의 어떤 배신과 더불어서 여자가 아주 중요한 목격자라고 하는 사실을 어, 이 본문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반전의 요소인데, 제자들은 사실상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제자가 지금 배신하고 있어요. 근데 당시에 여성들은 결코 증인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증인이 안 되는 자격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근데 이 여성이 지금 증인이 되고 있는 거죠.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예수님이 그렇게 죽음을 준비하셨다는 걸 증언하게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이 사건들이 일종의 어떤 꾸며진 이야기라면 이 여성이 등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해요. 근데 제자들은 지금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여인이 한 일을 설명하면서 아, 여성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 증언하는 것은 어, 만약에 꾸며진 일이라면 이것은 부적절한 내용인 겁니다. 이 의미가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게 실제 사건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 여인이 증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훨씬 더 신빙성 있는 어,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이 증인들을 통해서 이제 전달하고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사실이고 실제입니다. 그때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서른 입을 셈하여 주게 됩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 마태는 예수님이 팔리신 어떤 금액을 어, 제시합니다. 어, 구약의 의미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유다가 받은 은 삼십의 가치는 가축이 어, 타인의 종을 들이받았을 때 가축의 주인이 종의 주인에게 지불하는 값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종에게 주는 값, 종의 어떤 가치가 은 삼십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지금 받은 금액은 종에게 책정되는 값이에요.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종으로 오셨지만 유다는 그렇게 종 정도의 가치를 지금 매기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했을 때에 말도 안 되는 값을 지금 매기고 있을, 있는 것이고, 지금 유다의 이 배신의 행위가 얼마나 충격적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유다는 이 배신의 기회를 찾습니다. 이 기회를 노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마지막 최후의 심판에서 우리의 일상이 기회이고 책임이라고 했던 우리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배신의 어떤 시점을 찾고 그 빈틈을 노리려고 한다는 어떤 특징을 알게 됩니다.
결국에 그의 일상은 이렇게 무너져 버렸고 파괴되었습니다. 향유와는 완전히 반대로 악취만 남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이렇게 죽음과 배신의 어떤 음모로 가득 차 있는 그 속에서 여성이 온전히 자기의 모든 엄청난 가치를 쏟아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예수님께 증인이 되려고 하는 삶을 선택했던 그 모습만이 향기롭게 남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죽음과 배반의 음모 가운데에서 유일하게 향기 나는 장면을 읽게 됩니다. 우리는 이 어두움과 흑암의 세상 속에서 빛으로 향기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가진 가치를 총동원해서 그분이 빛나고 영광스러우심 가운데 계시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악취나는 배신 속에 남아있는 꼴이 되고 말 겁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는 과연 그 향기로운 헌신을 드리며 그분의 죽으심이 우리를 위함이고 또 그분의 살아나심이 우리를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전달하고 있는지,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세상 속에서 향기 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결단하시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셔서 향기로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명에 따라서 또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전적으로 드리는 옥합을 깨뜨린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내어서 주님만이 이 땅 가운데 온 우주 가운데 영광스럽게 드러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의 삶을 그렇게 드리기를 작정하오니 주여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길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